반려인들이 되게 부러워할 것 같아요. 어, 나도 이거 진짜 하고 싶었는데 여기는 너무 내가 좋아하는 요소가 많다. 설거지를 하면 우리는 망망대해 바다를 보고 있어. 너랑 얘기 안 해! 이러고 그냥 다.
따끈따끈한 인테리어 현장에 방문한 송 실장.
야, 현관이 진짜 넓다.
음.
어. 와, 감도가 진짜 좋은데? 제 문 닫히는 거 한번 볼까? 근데 닫힐 땐 너무 천천히 닫히는데? <laughs> 도배는 우리가 많이 좋아하는 이거 디아망 도배 쓰신 것 같고, 오? 오? 차이점을 찾아봐. 차이점이 뭘 것 같아?
그 일반 줄, 줄 조명 아니에요?
땡! 측면 봐봐. 이거 보여 안 보여?
이등변 삼각형.
아니! <laughs> 우리 줄 조명 달았을 때 우리 커버 이렇게 쫙 넣잖아.
네.
커버가 없어. 커버를 안 넣게 작업을 해서 요 불빛이 씨오비처럼 보이게.
벽을 비추는 이 이등변 삼각형이 상당히 감각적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각도를 표현하셨네? 또 의도를 하셨어. 어떡해.
랩 사장님은 다양한 소재와 재료들을 뭔가 우연한 것 같이 뻔하지 않게 공간을 연출하셔서 저희는 의도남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소름. <laughs> 의도남이야, 의도남. 자동문. 보여 이거?
이 자동문도 참 탐나는군요.
첫 번째 자동문 많이 안 쓰시는 이유가 어, 기성품들 같은 경우에는 그 레일이 이렇게 딱 돌출이 되어 있거든. 사장님은 딱 안에 매립으로 레일이 안 보이게 설계를 하셨어. 얘가 왔다 갔다 하려면 이 바닥에 레일을 파야 됐어. 안에 레일이 없는 제품들로 자동문을 완성하셨는데 너무 예쁘다. 무몰딩. 아, 나는 이걸 요즘 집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무몰딩의 꼭지점을 보니 어릴 때 정육면체 소묘를 그렸을 때가 떠오릅니다.
이런, 이런 것들이 요새 옛날에는 작업을 쉽게 하려고 몰딩을 놓고 재료와 재료를 분리할 때 몰딩으로 인해서 작업이 쉬워지게 하는 아파트 형태들이 많았는데 이제 재료들을 분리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공간을 조금 더 심플하고 간결하게 만드는 게 요즘 인테리어 핵심인 것 같아.
네.
질감 살아있는 이 벽지 너도 많이 봤을 거야.
디아망 벽지.
오, 학습력이 좋아.
네.
레벨업 했네.
한 디아망 벽지 한 백 번 넘게 들어가지고 국룰 느낌인 거죠.
<laughs> 어, 약간 국룰 느낌이 됐어. 우리 빠질 수 없는 이제 융 스위치.
실버예요?
촥. 알루, 알루미늄.
알루미늄. 누르는 느낌이 좋아요.
음. 르그랑은 눌렀을 때 묵직한 느낌. 이 묵직함.
복도 하단 등도 감각적으로 빛을 비추고 있었어요.
어, 평행이론. <laughs> 도장 마감이죠.
원래 도장 마감인데
그래서 내가 보다가 그 생각을 했거든요.
보시는 trimless 조명은 보통 도장 마감을 하는데 이 집은 도배 마감으로 주변과 완전한 일체감을 주었습니다.
Trimless인데 이제 도배 마감으로 고생 좀 하셨겠다. 예, 실리콘을 이제 어, 붙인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일부러 처음부터 안 붙이시려고 작정하고 하신 거죠.
어, 실리콘 넣죠. 맞아요. 안 붙이는
그래서 사장님 별명을 지었어요. 의도남. <laughs>
그 만약 실리콘을 붙이면 어떻게 불, 불빛이 떨어지죠?
불빛, 불빛이 벽에 안 닿아. 그냥 막혀.
그 경계가 연해지는 건가요?
어. 그치. 마블 들어간 타일들은 자칫 잘못하면 되게 올드하거나 무거워 보일 수 있는데 어, 되게 화사하게 잘 빼셨다 이랬잖아.
화장실과 신발장의 타일은 고객님이 직접 선택하셨다고 해요.
네.
그 이유가 뭐냐면 얘는 이태리 타일이래. 이태리에서 받으셨나요?
아니요.
<laughs> 어디서 받...
부산에 있는 타일집.
<laughs> 타일집에서 받았는데
확실히 Made in Italy라고 적혀있더라고요.
음, 뒷판에 Made in Italy. 어.
이 똑같네요.
어.
저 신발장 타일이랑.
어, 어.
타일이 불규칙하니 작업하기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아, 이거를 딱 해달라고 사장님. 근데
저는 제가 봤을 때는 되게 재밌는 화장실 벽인 것 같은데.
아, 너무 예뻐.
네.
응. 이렇게 마블 들어가 있는 타일이 타일 몇몇마다 마블링이 다 달라. 그래서 이거 타일이랑 타일을 이어 붙일 때도 지금 얘네 보면 뭔가 통일성이 없잖아.
아, 얘는 약간 좀 물 흐르듯 하는 거고, 얘는 방울이 있는 느낌이네요.
어, 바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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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통일감을 얘네들은 사실 구현해낼 수가 없어서 시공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위험 부담을 해야 되니까.
덕분에 화장실이 한층 신비로운 공간이 되었어요.
저거 보다가 이거 보니까 또 나름 색다른 것 같아요. 요 한 오전 정도 되는 틈에 거울만 들어가 있는 상태거든. 수건은 딱 여기다가. 진짜 미니멀 하신 분들한테는 딱 좋은. 안에 히든 이제 수납장인데 요거를 그냥 과감하게 밀어버리고.
아쉬운 점을 발견한 송 실장.
곳이 없다.
핸드폰 <laughs> 이거 안에 핸드폰
도파민 중독자답게 핸드폰 거치대가 없는 것이 아쉬운가 봐요.
너무 아쉬운 게 타일이 불빛 색깔 때문에 그런지 조금 더 중후한 색깔 들어서 약간 호텔 그 화장실에 온 듯한 느낌?
네.
호텔 많이 다니셨나 보다. 되게 타일을 딱 고르셨잖아 지금.
뭘 받느냐에 따라서 보이는 게 다르니까.
그치. 그럼.
또 빨아져.
어, 열 때는 빨리더라고요. 근데 닫힐 때가 살짝 이렇게 은은하게.
도파민 중독자답게 문이 늦게 닫히는 것도 아쉬웠던 송 실장.
하긴 닫히는 거면 내가 나간 이후에 얘가 동작을 하는 거니까 뭐 상관이 없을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아이들의 안전을 생각하면 늦게 닫히는 게 좋은 거죠.
이거 화이트 골드예요?
조명빛을 활용하여 오브젝트의 색깔을 풍부하게 가져가는 것도 인테리어의 묘미가 아닐까요?
조명빛에 따라서 색깔도 메인 거실. <laughs> 우와.
거실에 퍼지는 은은한 바다의 내음.
이 지금 카메라가 view를 못 담고 있어.
제가 한강뷰를 직접 본 적은 없지만 바다뷰에 한 표.
망망대해 바다. 점점 앞으로 한 발짝 한 발짝 갈수록 바다만 보면 사실 우울해질 수 있거든.
시선을 내리면 만화 속 항구 마을이 그려지고 고개를 돌리면 해수욕장과 광안대교가 보입니다.
바다도 그리고 저 광안대교, 오늘은 좀 해가 뿌여서 안 보이는데 저 광안대교까지 저기에서 봤을 때 view랑 중간에서 봤을 때 view랑 저 끝에서 봤을 때 view가 각각 달라서 여기는 진짜 view 맛이 따로 있는 것 같아. 요 라운드 곡선이 어, 이 라운드, 라운드로 같이 들어가고 분위기 한번 바꿔주시고, 근데 대신 우물은 라운드를 안 주셨어.
거실 입구 벽은 라운드로 처리.
너무 재미없거든.
맞아요.
왜냐면 여기 라운드 주고 또 여기도 라운드 저기도 라운드, 우리 집이 그래. <laughs> 자체가 보면 라운드가 예쁘긴 한데 그건 약간 하수들?
심심하다.
<laughs> 어, 어, 왜냐면 그래, 그래 내가 이거 보고 뭐 생각, 아 나는 하수였구나.
심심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제 이쪽은 이제 직각으로 간다.
어, 어, 오늘 하수 배웠다.
한 수 배우셨네요.
왜 내가 여기를 직각을 하셨는지 또 이해도 돼. 또 메인 조도를 맞춰보니까 내 장단점은 뭐냐면 아무리 해도 간접 조명이 주는 밝기와 직접 조명이 주는 밝기의 스타일이 다르거든.
송 실장네 집은 우물 간접등만으로 메인 조도를 맞추었는데요.
다 downlight가 들어가 있어서 좀 밋밋하고 재미없고 식상해.
다운라이트가 좋기도 하지만 식상하다고 느낀다면 고려해 볼 수 있는 건 바로 멀티셀.
어, 그래서, 그래서 우리 천장은 라운드여서 내가 멀티 사각을 못 넣었었거든.
아, 그런데 제가 질문 안 하고 싶은 게 있어요.
뭐?
제가 멀티셀을 만약에 저였으면 흰색이 들어갔을 것 같아요.
응. 음, 뭐 그것도 어.
검정색을 넣으신 이유가 있, 있는가?
어, 맞아요. 네, 저도 사실은 이걸 흰색도 써봤고 흰색이 더 이뻐요.
응. 어, 어, 네.
이것만 봤을 때는.
근데 이 마그네틱까지 같이 보면
아,
나도 그 생각했어.
이게 구조가
그걸 고려했을 때는 사장님이 의도하신 바는 블랙 포인트다.
자동문에 레일 있잖아요.
응.
저게 약간 어둡거든요. 근데 그 라인도 이제 좀 맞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근데 되게 거칠고.
어, 네, 거칠어요.
네.
그래서 편하지 않을까?
이 타일은 천년 대리석 트래버틴의 느낌을 담은 세라믹이라고 하네요.
약간? 냄새나 뭐 이렇게 닦았을 때 맨들맨들한 재질들은 그냥 이제 이렇게 닦으면 없어지는데 얘를 이렇게 닦으면은 한 세 번 더 터치를 해야 닦일 수 있는 그런 단점도 있기는 하거든요. 후드. 이제 음식하면은 이제 연기가 이제 이쪽으로 빠지는. 이 제품도 프랑스 거네요. 천장은 이제 깔끔하게 연출을 할 수 있는.
조만간 후드가 멸종되는 거 아닐까요?
요새 이 조명 이거 많이 쓰시는 되게 달라 보일 거 없잖아?
싱크대에 와보니 눈빛이 달라지는 송실장.
이게 요새 이 되게 핫해.
와.
과일이나 야채 씻을 때 진짜 좋을 것 같지 않아?
아, 저 싱크대 좁아가지고 저 지금 빨리 이사 가고 싶어요.
와, 근데 이거 되게 신기하다.
완전 정신이 팔리셨는데요, 실장님, 거기에.
어. 나 지금 무슨 오락하는 것 같지 않냐? <laughs>
이 집에 와서 가장 오랫동안 머물고 있습니다.
오! 다시.
얘가 누르면 설거지 막 이렇게 안 해도 얘가 이제 수압으로 씻겨주니까. 어, 어.
컵을 몇 번 씻다 보면 밑에 남아요, 이게.
그치, 여기 끝에, 끝에, 요 끝에, 요 끝에 요렇게 남잖아.
끝에.
어, 나도 이거 진짜 하고 싶었는데 여기는 너무 내가 좋아하는 요소가 많다. 저 후드도 없고, 어, 근데 이 수저도 너무 귀엽고 이것도 진짜 마음에 들고.
아, 근데 설거지 할 맛 나겠네.
어, 바다가 보이고 싱크대는 예쁘고 대리석은 예쁘고 수저는 너무 고급스럽고 컵 씻는 맛도 나고.
음.
어, 여기 아까 물어봤잖아.
아, 맞네.
삼각형이 안 뜨면 어떻게 떠요? 그랬을 때 실리콘을 붙여버리면 그냥 이렇게 여기가 뭉뚱하게 그냥 부드럽게. 얘 전구색이죠?
저 보세요.
아, 간접 조명이 되게 좀 약간 노랗게 보여. 어, 마그네틱 끈 주백색 십 밀리미터.
몇 밀리짜리예요? 아, 십 밀리미터 실장님 집에 들어간 거예요?
어, 맞아, 맞아.
이게 더 얇은 마그네틱 레일도 나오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십 밀리미터가 가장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냉장고 자리 두 줄을 깔고 셋넷 배열을 하셨어.
라인바의 배열도 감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라인바가 이렇게 지그재그 지그재그.
이는 사용자의 취향에 따라 수정이 가능하죠.
이거 여기 스위치는 요건가요? 아. 근데 이 전주백색을 키니까 이 색감이 믹싱이 돼서 얘가 약간 베이지 톤을 띠게 돼. 봐도 대표님이 어느 현장 가도 그 집에 맞게 되게 잘 빼셔가지고, 제가 골드 화이트였다면은 얘는 그냥 sand white white. 그리고 요새 요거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이 패브릭 도어도 정말 느낌있군요.
유리긴 한데 유리 안에 뭐 있는 거. <laughs> 패브릭.
근데 아기들이 밀 수 있나? 아기들은 못 밀겠다. 조금 무게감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약간 안방이다 보니까 들어오기 힘들어야 될걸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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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방금 여기서 이렇게 딱 이랬어.
가장 보안상. 네.
쉽게 들어오면 안 되지, 그치?
맞아요.
안방인데.
이 화장대 공간은 다소 좁게 느껴질 수 있는데 하프 가벽으로 개방감을 더했죠.
이 벽이 있으면 조금 빡빡한데 그래도 이제 딱 분리를 딱 해놓으니까 여기는 막 그렇게 힘 안 줬네요. 뭔가 이제 막 이렇게 부산스럽게 뭐 거울에 뭘 넣는다던가 요새 거울 조명 많이 하시잖아요. 막 이런 거 안 넣고 정말 심플하게 딱 거울만 해가지고 정말 필요한 조도만 딱 내려가지고 그렇게 쓰셨다. 지금은 예뻐요. 근데 쓰시면 조금 아쉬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기 융 콘센트예요?
음, 융 일구 콘센트.
오, 근데 되게 예쁘다.
음. 이게 남자들은 좀 간과할 수 있는 부분인데 여자들은 이제 기본 이제 드라이기.
충전도 하고 드라이기도 하고 고데기도 예열시키고.
그럼 어, 어 예열 시켜놓고 뭐 그런 거 할 때 하고 요즘 뭐 다이슨, 다이슨이 있어서 두 개 같이 쓰기도 하긴 하는데 맞춰.
어.
오, 이거 되게 신기하네. 휴지걸이가 여기 있네요. 오, 잠깐만. 어머, 뭐야? <laughs> 이게 이제 휴지걸이가 대부분 잠깐만 어딨지 원래?
원래 뒤에 있어요.
원래 이 뒤에 있어요?
네, 네.
아, 이 뒤에 있는데. 아, 그래. 뒤에 있으면 불편스러울 것 같긴 해. 몸을 회 꺾어야 되잖아. 좀
맞아요. 사장님이 저기를 덮고 옆으로 옮기신 거예요?
여기를 음. 아이고, 야물딱지게 잘 붙여놓으셨다. 이거. <laughs> 여기에다가 이제 진짜 휴지 넣고. 그리고 또 요 다이 있는 게 조금 왜냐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보던 화장실의 라인업이 아니에요.
원래 요렇게.
세면대의 구조가 좀 특이하다는 걸 느끼는 송 실장.
네? 대부분이 되게 언더 아래쪽에 있어.
네.
막 가려진 게 있고 이래서 얘를 활용을 잘 못했는데 구성이 저 이 위치가 원래 있었어요?
허리를 숙일 필요가 없는 이 방호형 콘센트가 마음에 드시나 봐요.
뭘 만든 거예요, 제가.
만든 거죠, 그죠? 어, 나 이런 거 잘 보지. <laughs> 여기서 망가이 하셨어요.
일구 콘센트가 부족할 수 있다고 느꼈는데 이 세면대 레이아웃까지 이어지는 느낌이라 커버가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서 망가이 하셨어요. 어. 너무 화장실에 앉아있는 샷이 많은 것 같은데 나가면 안 될까 이제?
저 욕조, 욕조는
역시 아이들을 고려해 낮은 욕조를 배치하셨어요.
응, 응, 낮게 배치하셨고 여기는 다운라이트가 이 인치로 네 개가 들어갔어. 어, 어, 삼 인치로 하면은 화장실에 원래 이제 세팅해야 되는 조도보다 삼 인치로 하면 조금 세 보일 수 있거든.
네 개. 네.
근데 이 인치로 해서 이제 조도는 맞추고 이제 라인업은 구도도 맞추고.
스위치는 전부 다 융이네요.
음, 지금 보이는 데는 다 이용. 도무스 맞죠? 음. 제일 많이 쓰시는 것 같아.
문이 부드럽게 닫히는데 그 비결은
네. 어, 뭔가 어? 얘는 뭐예요?
이 고무 가스켓이었습니다.
요거를 덧대셔가지고 어쩐지 소리가 다르더라. 다치긴 다쳤는데 다쳤다가 살짝 이렇게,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나온 느낌? 그러면서 소리가 좀 덜 나는?
쿠션.
아, 쿠션. 어, 맞아, 말 그대로 쿠션이지.
이는 바닷바람이 많이 부는 집이라
아.
아, 아, 여기는 근데 진짜 바닷바람이 세가지고.
이를 고려하여 고무 가스켓을 넣었다고 하네요.
쾅 닫힌다는 거죠?
나무랑 이런 이제 앞에 있는 재료랑 탁 부딪히게 되면은 이제 소리가 큰데, 요 지금 요 쿠션을 하나 덧댐으로 인해서 그 소리를 조금 완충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대. 그러니까
네. 그럼 마, 마음껏 세게 닫을 수 있는 건가요?
어, 세게 닫아봐도 돼요.
네.
어. 너랑 얘기 안 해! 이러고 그냥 다. 생각보다 데미지가 별로 안, 안 커서 나 별로 화 안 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수 있게.
아빠 돈 나가는데 세게 닫으면.
아, 아빠도 어, 혼나, 혼나잖아. 단을 올린 거예요, 혹시?
안방의 창문은 본래 통바였지만 울림 방지와 단열을 위해 단열재와 타일로 삼 센티미터 정도를 높이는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한 요 정도가 응. 근데 요 정도?
여기서 안방에는 원목마루를 넣었는데 기존 통바와 타일이 어색하지 않게, 그리고 바닥의 색상과도 어색하지 않게 신경을 쓰셨다고 해요.
아, 얘가 지금 울리잖아.
닳는 느낌이 되게 좋아요.
부드럽지 좀.
네. 음.
원래는 대부분 한 요 정도, 그냥 일반적인 애들은 요 정도인데 얘가 여기 조금 더 넓거든.
그래요.
어, 이거 린넨실.
린넨실인데 요 안에
이 린넨실은 굉장히 특별한데요.
애벌 빨래 할 수 있게 하, 만드는 건가?
처음에는 의도를 잘 알아차리지 못했는데
뭐지? 애기 목욕? 아닌데 뭐지?
어, 애기 목욕.
음.
강아지 목욕?
응. 애견 목욕.
아, 아,
강아지들을 위한 공간이라면 의문은 풀렸죠.
강아지 목욕하는 공간이 저희 집 화장실보다 <laughs> 좋은 것 같습니다.
이 타일 너무 귀여워.
아, 저 이 타일 되게 좋아해요.
어, 이 타일 너무 귀여워서 사실 이제 주로 이제 바깥에 우리가 이제 진짜 실주거하는 그런 공간에 들어가면 그런 거 이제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딱 넣을, 어, 넣을 수 있는데 용감하신 분은 많이 없더라고요.
네, 저 진짜, 저 진짜 좋아하는 타일이에요. 네, 맞아요.
이런 거를 이제 진짜 메인으로 쓰게 인테리어 하신 분은 많이 없는데 다른 공간이야, 나는 다 차별이야 <laughs> 를 딱 알려주는 것 같아요.
가장자리에 빌트인 콘센트를 넣어야 했지만 실수로 빼먹으셨고 팝업 콘센트로 넣으실 거라고 합니다.
눌렀을 때 나오는 거?
아! 어, 이렇게 딱 누르면은 이제 절반만 딱 입, 입 나오는 애.
어, 제가 네.
응. 우리 혜연이가 그 인스타에 막 이상한 그림 그려가지고 뿅, 뿅, 뿅 했던 거. 어. 이게 지금 요렇게 보니까 되게 또 약간 미용실 느낌이 나는 거.
이곳은 본래 문이었는데 문을 막고 그곳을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길 원하셨다고 해요.
네.
세탁기와 건조기는 이곳에 들어갑니다. 이 린넨실에 와서야 이 집의 진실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어, 어, 대부분 요새는 강아지 존이 따로 있을 정도면 <laughs> 진짜 사랑받네요. 나는 그래서 애기 목욕을 생각했는데 그래 애기 맞지. 반려인들이 되게 부러워할 것 같아요.
화장실의 레이아웃, 천천히 닫히는 자동문, 소리가 조금 더 작게 닫히는 문, 이거군요.
너무 천천히 다치는데? <laughs>
강아지들을 위함이었군요.
사이즈는 작은 강아지인가 보다. 맞죠? 네. 조금 큰 강아지는 여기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진짜 이거 불 킨 거랑 안 킨 거랑 이제 공간이 이렇게 달라 보일 수가 있나? 그치? 그래서 일단 view가 너무 예뻐서 집 자체가 너무 예쁜데 그거에 맞게 또 너무 세심하게 잘 의도하신 게 보여서 저는 좀 재밌었어요 오늘.
바다가 훤히 보이는 아름다운 집, 이 집에서 애기들과 강아지들이 노는 모습을 상상하니 마음이 흐뭇해집니다. 이상 비스로바였습니다. 좋은 집 구경 감사합니다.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되게 예쁜 현장.
꽤 오래 찍었어요.
어.
형님 너무 괴로웠겠어요. <laughs>
<laughs> 너무 괴롭, 너무, 너무 괴롭혔다.